여기는 경기도 안양 중앙시장. 이곳에 순대곱창 골목이 있는데요. 이 중에 가장 인기 있다는 노란 꽃돼지집. 간판 사진과 똑같이 생기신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머리도 노란 머리. 어, 사장님은 평생 노란 머리 하셔야겠는데요. 아니, 쭉 번창하시라고 황금머리라고 불러드려도 되겠지요? 입구 앞 오픈 주방이라 저 멀리서부터 냄새 솔솔 나면서 비주얼도 아주 좋습니다. 손님 대부분은 어머님들과 젊은 처자들. 백 퍼센트 국내산만 사용한답니다. 가격은 일 인분에 팔천 원. 맵기 조절 가능하고요. 순대만 곱창만 섞어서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섞어서 시켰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여성분들이 많죠? 드시는 어머님께 여쭤봤더니 한이 많아서 그렇답니다. 남자분들 좀 씹어줘야 속이 확 풀린답니다. 매콤하게 먹으면서요. 잘근잘근 씹어주면서. 남성분들 똑바로 하셔야겠습니다. 전 오늘 여자입니다. 가짜루. 암튼간에 보고 있자노니 재료 팍팍 아낌없이 넣어주십니다. 당면. 우리의 당면 과제는 넓적 당면. 요거 식감 아주 쫄깃쫄깃 맛있지요. 이어서 부추파. 깻잎도 팍팍팍. 향긋한 깻잎 냄새. 이거야말로 돼지곱창 볶음에 일말에 잡내 잡아주는 일 등 공신. 깨도 팍팍팍 완성.
오늘 통과.
사진도 사장님 셀프 통과됐으니 이제 맛 봐야겠지요? 저희 자리로 안착. 서비스로 미란다, 아니 미린다 주십니다.
추억의 음료수 미린다. 이걸 가지고 미란다냐 미린다냐 내기도 많이 했었죠. 이걸로 내기 한 분 계시다면 그거야말로 찐찐찐찐 찐아재, 완전 찐아재. 갑자기 영탁의 노래가 생각나서 불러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또 암튼 저희는 바싹 구워 먹는 걸 좋아해서 굽다리 달인 마나님이 좀 젖어 주었습니다.
여기입니다. <laughs> 어디요?
여기에 막걸리 빠질 수 없죠. 오래 살자 장수 막걸리. 서울의 순대곱창 하면 신림동밖에 몰랐는데 우와, 안양에도 이런 곳이 있다니. 깜놀깜놀 럴스럴스 이럴 수가. 또 침 오백 씨씨 흘려버렸습니다. 자, 막걸리 콸콸콸.
펄펄펄.
자기도 받으시오. 짠. 꿀럭꿀럭꿀럭. 달다. 이제 퍼펙트하게 쫄았으니 당면 먼저.
그냥 먼저.
저는 착한 남자니까 마나님 먼저. 뜨거우니 조심하셔요. 저는 순대렐라 먼저.
음,
그리고 곱이 꽉 찬 곱창.
곱창. 음. 와, 냄새도 안 나고 맛있네.
이어서 제 앞에 직면한 당면 과제.
당면.
넓적 당면. 앞접시에 덜어서
음,
크게 한 보사기 싸서 호로로로로. 어우, 혀까지 빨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음, 음.
깻잎.
띠용.
짬부부의 트레이드마크 순대짜. 순대곱창 스까서 슝. 또 스까서 당면도 함께 호로록.
잘근잘근 씹어주면 꿀맛. 요즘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우리 앞에 당면 과제가 많네요. 당면.
넓적 당면이 맛있구나.
다이슨도 울고 갈 폭풍 흡입.
맛있다.
그래도 주인공은 순대 곱창. 단무지는 짜장면에만 어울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단무지. 음.
이제 마무리의 시간. 볶음밥. 볶음밥 타임. 포장 손님으로 정신없었던 야외 오픈 주방. 그래도 마무리 볶음밥 먼저 해주셨습니다. 어이쿠, 화면이 어지러워 보이지만 맛있어 보이는 볶음밥. 황금머리 사장님의 정열의 볶음밥. 그리고 바톤 터치한 마나님의 볶음밥 마무리. 또 볶음밥 향이 모니터를 뚫고 나옵니다. 상상되는 맛. 진짜로 이쁘게 남은 순대 꼭대기에 올려주는 센스. 우리 마나님의 첫 술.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간 음식치고 은근히 저평가된 순대 곱창. 안양 중앙시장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들려 보시와요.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손님 구십 퍼센트가 여성인 이거. 앞으로 남성분들 계속 나쁜 남자 돼야 장사 잘 되겠는걸요? 농담입니다. 맛있어서 오시는 것이겠지요. 진짜로. 오늘도 사지가 칠백이십 도 뒤틀려지는 느끼한 멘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양 중앙시장 순대곱창 골목에 노란 꽃대집의 바쁜 일상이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 잘 챙기셔요.